안녕하세요. 생명과학 김호연입니다. 이제 오늘부터는 이제 새로운 대단원 들어갑니다. 단원 이름은 항상성과 몸의 조절입니다. 요쪽이 이제 모의고사를 풀어보셨을 테니까 이제 지금부터 생명과학의 본격적인 이야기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고 조금 이제 긴장하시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들의 수능 특강 사 강이고요. 이제 자극의 전달에 대한 이야기야. 어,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하나 안내해드리면, 불가피하게 이번 영상은 개념을 요번 차시에 하나 하고요. 그 다음에 다음 차시에 또 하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분량이 많다 보니까 이거 이제 하나로 하기는 좀 힘들 것 같고, 신경의 전달에 대한 이야기, 자극의 전달, 이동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말씀을 드리고 관련되는 이제 문제풀이 과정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역시 마찬가지로 그 뒤쪽에 이제 골격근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그래서 골격근의 구조, 수축 과정에 대해서 다시 하나를 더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수능 특강의 문제들이 뒤에 이 점, 삼 점 문제들이 있긴 하지만 문제의 양이 그렇게 이제 만족스러울 정도로 많지는 않기 때문에 이제 물론 이제 수능 특강 공부를 하시고 나서 이제 보충 자료를 제가 다시 올려놓을 생각입니다. 그래서 보충 자료도 활용을 하시면서 어, 수능 수준의 문제로 어떻게 출제되는지 감을 좀 잡는 그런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그 이 자극의 전달 전반부에는 뭐 그렇게 어려운 내용이 나오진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시는 이 신경세포, 즉 뉴런의 구조에 대해서 이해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추가로 뉴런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주시면 됩니다. 그게 이제 전반부 내용이에요. 그래서 전반부 일단 먼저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보시는 이 신경세포, 뉴런, 자, 이 녀석이 가장 일반적인 모습이죠. 그래서 이 녀석 보고 일단은 구조적인 특징을 한번 잡아보는 거예요. 첫 번째로 세포입니다. 신경세포도 역시 세포이기 때문에 전부 다 뭘 가지고 있느냐? 음, 핵을 가지고 있어. 그래서 핵이 있다는 거 보시고, 그리고 이제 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요쪽이 주인공이겠죠. 어, 신경세포의 주인공이야. 신경세포의 주인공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느냐? 신경세포의 몸이다. 그래서 신경세포체라고 부르게 됩니다. 다시 이 녀석을 신경세포체라고 하면 된다. 자, 지금은 개념 이야기입니다. 자, 요걸 가지고 수능 문제를 바로 풀 수는 없지만 이것도 모르면 수능을 손도 볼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말씀드리는 거야. 자, 다시. 자, 요 신경세포를 가만히 보면요, 두 개의 특징적인 돌기가 있습니다. 다시 두 개의 특징적인 돌기가 있어. 뭐냐면 요렇게 조그만한 돌기가 있어. 자, 이 조그만한 돌기를 우리가 뭐라고 하느냐? 가지돌기라고 불러요.
뭐 옛날 말로는 이제 수상돌기라고 했는데 이제 우리말 쓰자 이렇게 해서 나뭇가지처럼 생겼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나뭇가지처럼 이제 뾰족뾰족 이렇게 나와 있다. 그래서 가지돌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반면에 돌기 하나가 길게 이렇게 나와 있어. 다시 돌기 하나가 길게 이렇게 나와 있어. 자, 이걸 뭐라고 하느냐? 축삭돌기라고 합니다. 또는 그냥 <clears throat> 축색이라고 하셔도 돼. 축색, 축삭, 축색돌기. 우리 수준에서는 다 혼용하는 용어이기 때문에 축 뭐시기 뭐 이렇게 하셔도 큰 문제는 없어. 됐지? 자, 그래서 돌기가 이렇게 두 가지가 나 있는데, 가지돌기, 축삭돌기 이렇게 두 가지가 나 있는데 모양이 다른 것처럼 기능도 달라요. 기능도 다른데 어떻게 다르냐면 이 가지돌기라고 하는 녀석은 외부에서 자극 정보, 흥분 정보가 들어오는 곳이야. 그래서 이제 자극이 들어오는 곳이 가지돌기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극이 들어오는 곳이다. 외부에서 자극이 이렇게 이제 들어온다 이렇게 연상을 하시면 되고, 이제 반면에 축삭, 축색 돌기는 자극이 바깥으로 나가는 곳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극이 이렇게 이제 모여진 자극이 처리가 돼가지고 바깥으로 이렇게 나가는 곳이 축삭돌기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 축삭돌기, 축색을 가만히 보면 여기 그림상에서 이렇게 뭔가가 말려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말려 있는 모습. 이 말려 있는 걸 우리가, 이것도 이제 세포의 일종이야. 세포. 그러니까 잘 생각하셔야 돼. 요게 이제 신경세포라고 하는 하나의 세포가 있는데 거기에 또 다른 세포가 이렇게 이제 말려 있는 거야. 그럼 이 말려 있는 세포를 뭐라고 하느냐? 음, 세포라고 합니다. 시읍비읍 세포. 시읍비읍 뭘까요? 여러분 상상하시는 그거 맞습니다. 자, 이거 슈반세포라고 합니다. 슈반세포. 이 슈반세포라고 하는 녀석이 굉장히 중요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이 녀석이 어떤 특징을 가지냐면 전기적 절연체 역할을 합니다. 다시 이 녀석은요, 전기적 절연체 역할을 해. 그러면 왜 갑자기 전기라는 말을 쓰느냐, 생명과학 하면서 여기 이때 이야기하는 이 전기는 뭐냐, 바깥쪽과 안쪽, 이제 아시는 분들도 많이 있지만 바깥쪽, 세포의 바깥쪽과 안쪽에 이온의 출입 변화, 이온 상태의 변화가 결국에는 흥분의 전도 과정을 유발하거든요. 그런데 이 슈반세포라고 하는 녀석은 굉장히 강한 지질 성분으로 돼 있어. 이 지질 성분으로 돼 있다는 게 무슨 특징을 가지냐 하면, 극성 분자들의 이동을 막는다는 뜻이에요. 극성 분자들의 이동이 막히니까 결국에는 이 신경세포를 기준으로 바깥쪽과 안쪽에 이온의 출입이 막히게 돼. 그럼 이온의 출입이 막힌다. 이걸 표현을 할 때 전기적 절연체 역할을 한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야. 됐죠? 자, 그리고 이 슈반세포가 이루는 이렇게 말려있는 요 구조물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이걸 우리가 마리집이라고 합니다. 마리집이라고 해. 그러면 이 마리집이 또 가만히 보시니까 여기에 마리집이 있고 여기에 마리집이 있잖아. 마리집이 축삭을 전부 다 감싸는 게 아니라 부분 부분별로 감싸더라 이거야. 그럼 그러면 결국에 이야기하면 마리집과 또 다른 마리집 사이에 요만큼의 어때요? 끊겨, 끊겨서 축삭이 노출되는 부위가 보이죠? 이 노출되는 부위를 우리가 뭐라고 부르느냐? 네, 랑비에르 결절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를 랑비엘 또는 랑비에르 결절이라고 불러요. 이 랑비에르라고 하는 건 사람 이름이고요. 결절은 끊겨 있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마리집과 마리집 사이가 끊겨 있네. 그래서 결절 이름 붙여서 랑비에르 결절 이렇게 부르는 거야. 됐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일반적인 신경세포의 구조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신경세포들이 다 이렇게 생긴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신경세포가 분류가 돼요. 어떤, 어떻게 생긴 녀석하고 이렇게 생긴 녀석하고 기능도 다르고 특징도 다르고 해요. 그래서 신경세포의 분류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경세포를 분류할 때는 이제 두 가지 기준이 있는데, 첫 번째 기준은 뭐냐? 마리집이 있는 애가 있고요, 없는 애가 있어요. 그래서 마리집의 유무에 따라서 분류를 하는 거야. 자, 앞으로 이제 여러분하고 수업을 할 때는 신경세포를 이렇게 예쁘게 그릴 일은 없을 거예요. 근데 어떻게 그릴 거냐면 그냥 신경세포체가 있고 축삭이 뻗어 있네, 이런 식으로 그릴 거야. 자, 그러면 마리집이 있는 애는 무슨 뜻이냐 하면 신경세포의 이 축삭에 이렇게 어때? 이렇게 마리집이 있다는 뜻이야. 자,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하느냐면 말 그대로 마리집 신경이라고 해주시면 돼요. 반면에 신경세포체가 있고 축삭이 이렇게 뻗어 있는데 이게 이제 그냥 슈반세포가 없는 거야. 마리집이 없는 거야. 자, 이걸 뭐라고 하느냐? 얘들아, 여러분, 머리가 없으면 민머리라고 하죠. 저기 국사에서 그 토기에 무늬가 없으면 민무늬 토기라고 하죠. 달팽이 중에 요 그 집 안 가지고 다니는 달팽이를 민달팽이라고 하죠. 마찬가지예요. 마리집이 없어? 그럼 너는 민 마리집 신경 이렇게 정의를 하는 거야. 되지? 자, 그리고 이제 요거 두 개의 이제 결정적인 차이는 뭐냐면, 결정적인 차이는 이 마리집 신경이 민마리집 신경보다요, 전도의 속도가 빠릅니다. 다시 마리집 신경의 흥분의 전도 속도가 훨씬 빨라요. 훨씬 빨라요. 이유는 뭐냐 하면, 뭐 그냥 이거는 그냥 받아들이기만 하세요. 도약전도라는 걸 한대. 도약전도. 자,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흥분이 신경세포 하나에서 축삭을 따라서 이동하는 걸 우리가 전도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민마리집 신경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흥분이 전도되느냐. 자, 수상, 그, 가, 미안해요. 가지돌기에서 흥분이 들어오게 되면 여기에서 이렇게 이동을 하는 거야. 이동을 하는 거야. 반면에 마리집 신경은 어떻게 흥분이 전도되게 되느냐. 자, 역시 마찬가지로 가지돌기에서 흥분이 들어오게 되면요, 이렇게 이동을 하는 거야. 자, 느낌 가지십니까? 느낌만 가지시면 돼. 느낌, 느낌. 자, 뭐냐. 마리집 신경은요, 모든 축삭돌기의 각 지점에서 어, 뒤쪽에 얘기할 활동 전위가 만들어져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흥분이 전도될 때 시간이 아무래도 어때? 오래 걸려요. 모든 지점에서 전부 다 활동 전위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반면에 슈반세포라고 하는 마리집이 있는 요런 마리집 신경은요, 여기 노출되어 있는 뭐야? 랑비에르 결절 부위에서만 활동 전위를 만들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훨씬 민마리집 신경보다 훨씬 빠르게 흥분을 전도시킵니다. 이걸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도약 전도를 하기 때문이다. 다시 도약 전도가 가능하기 때문에 훨씬 전도 속도가 빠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야. 죄송하지만 우리 수준에서는 이 정도까지만 말씀드릴게요. 훨씬 더 어려운 설명들이 있지만 이 정도까지만 말씀드릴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두 번째 뉴런, 신경세포 뉴런의 분류는요, 기능과 구조에 따라서 분류를 합니다. 다시 기능 and 구조에 따라서 또 분류를 할 수가 있어요. 자, 무슨 말이냐 하면, 물론 이제 순서가 바뀌어서 뒤에 다시 하겠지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경계는요, 중추신경계라는 게 있고 말초신경계라는 게 있어. 다시 그래 들어봐. 중추신경계.
중추신경계라는 게 있고요. 말초신경계라는 게 있어요. 여기다 쓸게. 말초신경계라는 게 있어. 뭐 여기도 쓸게요. 말초신경계라는 게 있어. 자, 이게 뭐냐면 그냥 가만히 생각만 해보시면 돼. 얘들아, 여러분, 중추적인 역할을 한다. 중추적인 역할을 한다는 게 무슨 뜻이에요? 그 조직에서 혹은 그 집단에서 내가 없어서는 안 될 존재이고 아주 중요한 의사결정을 하고 내가 뭔가 목소리를 내고 내가 무슨 사고를 하고 생각을 하고 그것이 퍼져나갈 때 나는 중추적인 역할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마찬가지야. 신경계에서도요. 중추신경계라고 하는 건 뭔가 정보를 받아들여서 그 정보를 컨트롤을 하고 기억을 하고 거기에 맞는 명령을 내보내는 거. 그걸 우리가 중추신경계라 그래. 중추신경계는 뭐가 중추신경계가 되겠어요? 대뇌, 예? 소뇌, 간뇌, 중뇌, 연수, 척수. 자, 그런 이제 뼈대가 되는 걸 우리가 중추신경계라 그래. 반면에 말초신경계는 뭐냐? 중추신경계로, 중추신경계에게 자극을 갖다 바치는 거예요. 밖에서 이런 일이 일어났네요, 주인님. 자극을 갖다 바치는 거예요. 또는 중추신경계가 말, 어떤 명령을 내리면 그 명령을 수행하기 위해서 반응기 쪽으로 명령을 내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정리를 하면 말초신경계의 기능은 외부에 노출이 된 어떤 감각기가 있으면 감각기가 있으면 그 감각기로부터 오는 자극을 중추신경계로 전달을 하는 그런 애를 우리가 말초신경계라고 한다. 또는 또는 어, 바깥쪽으로 노출된 반응기, 이제 근육 같은 거 생각하시면 되겠죠. 이제 반응기가 있으면 그 반응기로 어때? 명령을 내보내는, 명령을 내보내는 애를 우리가 말초신경계라고 한다. 이때 가만히 보시면 제가 그림을 의식적으로 다르게 그렸어요. 감각기와 중추신경을 연결하는, 다시 감각기와 중추신경을 연결하는 신경세포가 있고요. 중추신경과 반응기를 연결하는 신경세포가 있어. 중추신경과 반응기를 연결하는 신경세포. 그러면 이때 이 감각기와 중추신경을 연결해서 여러분 보시는 감각기에서 중추신경계로 이렇게 명령을 들여보내는 이런 감각세포, 이런 신경세포를 우리가 뭐라고 하느냐? 이런 신경세포를 우리가 뭐라고 하느냐? 감각신경이라고 합니다. 다시 이런 신경을 우리가 감각신경이라고 불러요.
물론 이제 감각 뉴런이라고 하셔도 돼요. 신경세포니까. 어차피 뉴런이랑 같은 표현이니까. 그래서 감각신경이라고 부르는 거야. 됐지? 그럼 이 감각신경을 또 다른 말로 얘들아 부르는 말이 있어요. 뭐냐면 이걸 우리가 구심성 신경이라고 한다는 거야. 구심성 신경이라고 한다는 거야. 그럼 왜 구심성이라는 표현을 붙일까? 자극의 이동 방향을 보시면 돼요. 여기가 가운데거든요. 중추신경은 가운데거든. 그럼 가운데로 자극, 정보가 들어오고 있죠. 여러분, 왜 구심력이 뭐예요? 구심력. 안으로 들어오려는 힘이 구심력 아닙니까? 마찬가지야. 그래서 감각신경은 다른 말로 구심성 신경 이렇게 이름을 붙이는 거야. 그럼 이제 반대로 응용 갈게요. 자, 중추신경에서 반응기로 명령이 나가죠. 반응기로 명령이, 야, 너 뭐 해? 라고 명령을 내보내는 거야. 그럼 내보내니까 바깥쪽으로 나가네? 바깥쪽으로 나가네? 그럼 이건 뭐라고 하면 되겠어? 그치? 원심성 뉴런, 원심성 신경 이렇게 하시면 되겠지. 그래서 우리가 이걸 뭐라고 하느냐면 원심성 신경이라고 부르는 거야. 그리고 이 녀석은 뭔가 일을 하게 만드는 신경세포입니다. 그래서 운동신경이라고 합니다. 운동신경이라고 합니다. 됐죠? 그래서 기능도 다르고요. 구조도 달라요. 자, 이렇게 정리를 하시는 거고, 그 다음에 한 가지 추가로 중추신경 안, 중추신경계 안에도 역시 신경세포체가 있겠지. 다시 중추신경계 안에도 신경세포체가 있을 거야. 신경세포가 있을 거야. 그런, 그런 애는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 그러니까 별다른 특징이 없어요. 감각신경은 이렇게 생겼는데, 운동신경은 이렇게 하고 축삭이 길게 뻗어 있는데, 이 중추신경 안에 들어있는 요 녀석은 음, 뭐라고 표현하기가 그랬지. 이걸 이제 뭐라고 부르느냐면 연합신경이라고 해요. 연합신경. 됐죠? 그죠? 간단한 거 말씀드린 거야. 신경세포의 종류는 마리집의 유무에 따라서 마리집 신경, 민마리집 신경으로 나누고, 여기서 중요한 건 뭐다? 마리집 신경이 도약전도를 하기 때문에 전도의 속도가 빠르다는 거. 요거 챙기시고요. 그 다음에 기능과 구조에 따라서 모양 and 하는 일에 따라서 또 나눌 수도 있는데, 이때 나눌 때는 감각신경, 그리고 가운데 연합신경, 그리고 운동신경 이렇게 나누, 나누면 된다. 나눌 때 감각신경은 안쪽으로 들어오는 정보의 이동을 보여주기 때문에 구심성 신경이라고 하고, 반면에 운동신경은 밖으로 나가는 정보의 이동을 보여주기 때문에 원심성 신경이라고 한다. 자, 여기까지 정리를 하시면 돼요.
사십팔 페이지 위쪽에 이제 과학 돋보기 이제 이쪽하고 이제 연관이 되는 건데, 이것도 굉장히 간단한 자료로 나오는 거라서 한번 듣고 이제 이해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전도 속도를 비교를 해보자고요. 전도되는 속도를 비교해 보자고. 자, 무슨 말이냐 하면 여기 위쪽에 A, B 두 개 신경 써서 그려놨고요. 이제 밑에 C, D 두 개 신경 해놨는데 A하고 B 중에 어떤 게 더 전도 속도가 빠르겠느냐라고 하는 거야. 다시 둘 다 똑같이 여기 뭐 축삭 기시구라고 하는데 여기 이제 똑같은 지점에다가 신, 이제 자극을 주고요. 자극을 주고요. 역시 이제 자극으로부터 같은 거리 여기에서 측정을 해보자고. 흥분이 언제 전도돼서 도착을 하는지 측정을 해보자고. 그러면 A하고 B 중에 얘들아 여러분 어디가 더 빨리 도착할까요? 그쵸? A가 더 빨리 도착을 하는 거야. 이유는 바로 직전에 말씀드렸죠. A가 도약 전도를 하기 때문에 말이집이 있어서 도약 전도를 해. 그래서 A의 전도 속도가 B의 전도 속도보다 이제 빠르다. 이렇게 하나 해석을 해주시면 돼. 자, 그 다음에 C하고 D를 볼게. C하고 D는 무슨 차이가 여러분 보이십니까? 그쵸? C는요, 축삭이 가늘고요. D는요, 제가 의식적으로 좀 두껍게 해놨어요. 다시 축삭의 굵기에 따라서, 축삭의 굵기에 따라서 역시 똑같이 흥분의 전도 속도, 즉 같은 지점에 자극을 주고 나서 어느 특정한 같은 거리의 지점에서 흥분을 측정을 할 때 어디가 더 먼저 도착하겠느냐라는 거야. 그죠? 여기 D가 먼저 도착을 하는 거야. 다시 D의 속도가 B, C의 속도보다 더 빠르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는 거야. 왜냐하면 전도가 된다는 얘기는 나트륨 이온이 퍼져나간다는 뜻인데, 이렇게 연상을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그 아버지들 운전하실 때 고속도로 달리실 때는 백 킬로미터, 뭐 백이십, 백삼십 그렇게 밟으시잖아. 그런데 조그만한 국도 이 차선, 사 차선 그런데 달리실 때는 육십, 팔십 뭐 그 정도 달리시잖아. 이유는 뭐예요? 도로가 넓으면 저항이 적어서 더 빨리 이동을 할 수 있다는 거야. 같은 원리를 여기다 적용하시는 거야. 축삭의 굵기가 두꺼울수록 전도의 속도는 빠르다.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거 응용 문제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아셨죠?